봐줄게 해서 산상왕이 우씨부인의 도움을 얻어서 자, 고구려 왕이 되는 거죠. 해서 이 사람이 동천왕 알죠? 동천왕. 자, 고국천왕 다음에 고국천왕의 동생이면서 동천왕의 아버지야. 그죠? 동천왕의 아버지. 당시에 그러니까 이 우씨 부인은 두 명의 왕의 부인이 된 거지. 그래서 형사취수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고, 이 우씨 부인에 대해서 내가 자주 보려고 그러는 거야. 우씨 부인은 전로부 출신이라 그랬어요. 전로부 출신 왕비족이라 그랬죠. 왕을 세웠잖아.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세력이 굉장히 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산상왕의 아들이 동천왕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 동천왕, 우씨 부인은 아들을 낳지 못했어요. 그래서 산상왕이 외부에서 여자를 데려와서 낳은 게 동천왕이야. 근데 이 우씨 부인이 동천왕을 많이 구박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구박을 했는데도 우리 동천왕이 착하기도 했었고, 여기에 대해서 거부를 할 수 없는 게 전로부 세력들이 굉장히 강했다 그래서 전로부 세력들을 필요했다는 거지. 필요했기 때문에 굉장히 우대를 했다. 그 다음에 우씨 부인, 이래서 형사취수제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전로부 세력도 강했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 자, 여기 표현 하나 중요한 거 나왔다. 고구려 평민들은 자유연애와 결혼을 했다. 자, 고구려 평민들은 자, 자유연애와 결혼을 했다는 표현 독특하잖아. 고구려인들 싸움 잘했지. 싸움 잘하려면 연애도 잘, 연애 잘하는 놈들이 싸움도 잘해. 자, 봐라. 고구려 싸움하러 나가야 돼. 밖으로 이제 죽을 수도 있잖아. 죽으러 나가잖아. 그런데 연애를 걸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국가에서 규제를 하면은 연애도 못 해보고 가서 죽어버리잖아. 그래서 연애하는 거는 자유롭게 봐줬다 해서 자유연애와 결혼이 나오면은 싸움 잘하니까 연애하는 것도 자유롭게 봐줬겠구나 해서 고구려 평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라는 거야. 연상작용으로. 알았지? 고구려 평민 자유연애, 왜 자유연애를 허락해줬다? 싸우러 가니까 싸우러 가기 전에 연애나 열심히 해보고 가라 그랬다. 그지? 고구려 평민. 자, 관나부인 나왔다. 관나부인. 관나부인이 왕비를 모함하려 했다. 자, 왕비를 모함하려 죽이려다가 도리어 질투죄로 사형을 당했다. 이 표현이 나왔죠. 관나부인. 3세기 중천왕이야. 자, 동천왕 다음에 중천왕이야. 동천왕의 아들이야. 중천왕, 동천왕 아들이 중천왕, 동천왕, 중천왕, 서천왕, 그 다음에 봉천왕 이런 순서로 쭉 나가요. 고구려 왕이. 근데 중천왕의 그러니까 소실로 들어온 게 관나부인이야. 근데 굉장히 이뻤다 그럽니다. 굉장히 이쁘고 머리도 굉장히 길었다 그래요. 그래서 요즘 들어서 굉장히 요즘 스타일이지 이렇게 굉장히 이뻤는데 중천왕도 굉장히 관나부인을 예뻐했다고 그래요. 원래는. 근데 중천왕이 사냥을 갔다 왔었습니다. 이제 사냥을 갔다 왔는데 이 관나부인이 데려 자 왕비가 가죽 주머니에 저를 넣어서 죽이려 한다면서 왕에게 고했죠. 그러자 이제 왕이 쭉 진상이 이 사실이 진상인지 아닌지 진실인지 아닌지 파악을 했잖아. 근데 이게 사실이 아니야. 사실이 아니었기 때문에 중천왕이 이 관나부인을 그 가죽 주머니에 넣어서 그냥 서해 바다에 던져서 죽게 했답니다. 그래서 왕비를 모함하려다 도리어 질투를 당했다 해서 관나부인은 관노부 출신이라는 거야. 아까 전에 관노부 아까 봤잖아. 오부족 출신에서 고구려 오부족에 대해서 외우면서 관노부 출신이라는 거, 관나부인. 이런 사료가 나오면 고구려 거라는 거 정확히 보시라는 거야.
자, 백제. 백제에 대해서 한번 보자. 백제 사람들, 어머나, 자, 키도 크고 백제인 놈들, 자, 백제, 전라도, 충청도 있죠. 키가 크고 의복도 깔끔했대. 그래서 세련됐잖아. 그죠? 세련된 모습 하고 있었어. 그래서 자, 장기나 오락도 세련됐으니까 장기나 바둑 오락을 할 수 있었단 말이야. 자, 세련됐으니까 바둑이나 장기를 둘 수 있었어. 백제 잡아라. 키도 크고 옷도 잘 입어. 자, 못 부리고 다닌다. 세련됐다. 그래서 맨날 놀기만 하지. 자, 매일 배짱이들이죠. 바둑도 두고 장기도 두고 배짱이들이잖아. 그잖아. 그래서 바둑을 두고 장기를 뒀다. 어디? 세련됐다. 키도 크다. 그러니까 여자 바람 피우러 다니잖아. 지금. 바람 피우러 다니는 거야. 바둑도 두고 장기도 두고 세련됐다. 이거 어디? 백제라 하고 있잖아. 배짱이들 백제. 그래서 이건 백제야, 백제. 이렇게 연상하시라는 거야. 자, 투호, 바둑, 장기 등 오락을 즐길 줄 알았다. 이 표현이 백제 거라는 거 아시라는 거야. 당시에 자, 고대 사회인데 바둑도 들고 장기도 두고 투호도 할 수 있으면 굉장히 멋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즐겼다가 이걸 즐겨졌대. 그러니까 세련됐구나. 니네들 말 그대로 이런 거 하면 바람도 잘 피워서 배째하고 니네들 바람도 피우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구나 해서 백제 거야. 세련된 거. 조금 더 여자도 나와. 자, 보자. 자, 보자, 보자. 여기 보자, 보자. 봐. 백제 하면서 같이 보자. 간음한 여자는 남편, 백제에서 간음한 여자는 남편 집에 노비가 됐다. 근데 봐. 남자들은 세련되게 의복도 깔끔하게 입고 세련된 모습으로 가서 바둑도 두고 장기도 두고 바람 피워도 남자 처벌 규정이 없네. 근데 여자들은 노비를 만든단 말이야. 완전 배째라 이거지, 그지? 남자는 바람 피워도 되고 여자는 노비로 삼아버리고 남자식들 나쁘네, 그죠? 남자 나쁘네. 그래서 완전 배째해서 이런 표현들, 여자를 남자 집에, 여자가 바람 피웠다 그래서 남자 집에 노비를 삼았다는 건 완전 요즘 표현은 말이 안 되지. 배째라 이거지, 그지? 그래서 백제 거야. 그래서 남자 처벌 규정이 없다. 아주 심한 가부장제 사회였던 걸 추측할 수 있다. 백제 거. 아시겠지? 이제 연상작용할 수 있겠지? 그렇게 외우시라는 거야. 이건 꼭 여기보다는 이렇게 연상작용을 해서 아, 이 표현이 백제 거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 왕족인 부여시다. 자, 백제 왕족은 부여시, 고구려는 고씨, 고구려 고자잖아. 그래요. 왕족인 부여시다. 부여에서 왔다 그랬잖아. 자, 부여에서, 고구려 부여에서 주몽이 와서 주몽의 아들이 누구죠? 온조해서 백제 왕씨는 자, 부여씨. 나머지 귀족들 성씨가 있어요. 그래서 진씨, 해씨, 목씨, 국씨, 사씨, 연씨. 어이, 맞네. 그래서 팔성 귀족들이 지배층을 형성했다. 자, 백제. 백제에서 중요한 거. 자, 하나 보자. 백제에서 중요한 거 하나 나왔다. 자, 보자. 후후후. 자, 빨리 보자. 자, 보자. 자, 육관 등 나솔은 은제관식과 자색 공복을 착용하였다. 자, 보자. 백제에서 육관 등 나솔은 은제관식과 자색 공복을 착용하였다. 여간 나은 자, 제가 이렇게 해놨죠. 여간, 사람이 괜찮은 사람 보고 여간 나은 자. 아유, 사람이 괜찮아. 괜찮네. 아, 나은 놈이야. 괜찮은 놈이야. 나은 놈이야. 그래요. 그래서 여간 나은 자에서 여간 나은 자에서 육관 등에서 육관에서 여간, 나솔, 은제관식, 자색, 여간 나은 자 이렇게 합니다. 왜 저 백제자 신라 자색은 오관등 이상만 입을 수 있다 그랬잖아. 신라에서 자색은 오관등 이상만 입을 수 있다 그랬잖아. 근데 백제는 자 육관등.
Sorry, sorry, sorry. 자, 백제는 육관등. 공복은 자, 관등으로 같이 간다 그랬죠. 그래서 백제는 육관등 내솔 나솔이라거든요. 내솔 나솔부터 자색을 입을 수 있었어. 신라는 오관등. 오관등 대야찬부터 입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구별되는 거야. 자색 옷을 입을 수 있는 걸 구별해야 돼. 그래서 다음 중 자색, 자, 신라, 백제, 한솔. 백제에 있는 한솔이란 관등은 자색 옷을 입고 은제 관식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나오면 지금까지는 자, 육관등 이상은 이제 자, 지금까지는 육관등 나솔은 은제 관식과 자색 공복을 착용하였다 이렇게 나왔었어. 근데 실질적으로 육관등 이상은 전체 다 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요거 다 이거 다 계급이 다 등장할 수 있는 거야. 자, 백제의 좌평은 자, 은제 관식과 자색 공복을 착용하였다. 이 표현도 맞는 거고, 달솔은 이것도 맞는 거야. 그래서 왜냐면 1관등부터 6관등까지 다 가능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거 외워야겠지. 이건 암기사항이야. 그래서 요것도 경찰 간부시험, 그 다음에 7급 이상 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외워놓으시고 가란 말이야. 이거 왜냐면 고등학교 교과서에 이게 뭐야 표가 나와. 이제 백제 것 관등 표가 나와요. 그 다음에 관등과 그 다음에 옷 입는 표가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정확히 아셔야지 찾아갈 수 있겠지. 방금 전에 제가 문제 나오는 거 가르쳐 드렸어. 백제 육관등. 자, 백제 육관등 여간 나은자에서 육관등 이상으로 딱 외우는 거야. 제일 잘 나오는 건 자, 9급은 이건 아셔야 돼. 9급까지 이건 아셔야 돼. 여간 나은자에서 육관등 나솔 이상은 은제관식과 자색 공복을 착용할 수 있었다. 육관등 나솔 이상이야. 육관등 나솔 이상은 은제관식과 자색 공복을 착용할 수 있었다. 그래서 나솔 이상이 뭔지를 알아야겠지. 왜냐면은 자, 똑같이 백제 관식 중 덕솔은 은제관식과 자색 공복을 착용할 수 있었다. 이렇게 표현이 나오면 맞힐 수 있단 말이야. 맞힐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아셔야겠지. 한 단계 더 나간 거지. 해서 외우는 거야. 내한덕은 달자. 자, 보자. 이렇게 보시는 거야. 자, 여기 두 문제 여기 있네. 자, 내한덕은 달자. 우리 외국 수상들, 외국 대통령들이 내한한다 그러잖아. 그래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걸 보고 내한한다 그러잖아. 근데 외국 수상을 우리나라에 모시고 온 거는 달자덕이야. 그래서 내한덕은 달자. 자, 내한덕은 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내한덕은 달자 때문이다. 내한덕은 달자 해서 내솔, 나솔, 한자는 한솔, 덕자는 자, 덕은 덕솔, 은은 은솔, 달자, 달자에서 달솔은 달솔, 그 다음에 좌평은 자자는 좌평이야. 자자는 좌평에서 외국 수상이 내한한 덕은 달자 덕이다 해서 내한 덕은 달자. 그래서 전체 육관등 이상, 백제 육관등 이상은 자색을 입었다는 것. 자, 다시 한번 신라에서 자색을 입을 수 있는 건 5관등 이상, 백제에서 자색 옷을 입는 거는 6관등 이상. 6관등의 계급은 나솔, 내솔이라 하기도 해. 이렇게 외우시고 나머지 관등을 다 외우셔야지 자색 옷 입을 수 있는 사람들을 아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아실 수 있겠지? 굉장히 좀 어려운데 난해한 부분까지 가봤어. 자, 백제 여기 또 중요한 거 또 나왔다. 잘 말하자. 집중 집중 중요하다.
백제 관리자. 백제 관리는 백이잖아요. 자, 백 관리, 백제 관리는 백 받은 관리라 그러죠. 백제 관리는 백 받은 관리는 자, 백제 관리죠. 자, 백제 법률을 배우는 거야. 백제 관리는 세금 도둑 두 개야. 백 받은 관리는 세금 도둑을 둔다. 다시 한번 백 받아서 관리에 앉혀놓으면 백 받은 공무원이잖아. 백 받은 관리는 세금 도둑이랑 똑같잖아. 그래서 백 받은 관리를 두는 거는 세금 도둑을 두는 거나 마찬가지다 해서 백 관리는 세금 도둑 두기, 백 받은 관리를 두는 거는 세금 도둑을 두는 거나 마찬가지다 해서 백 관리는 세금 도둑 두기 이렇게 외우시고 놓으시고, 그 다음에 백제 잡고 관리가, 자, 관리가 뇌물이나 공급 횡령하면 세금에서 3배 배상하고 평생 금고형이야. 3배를 배상하게 하고 평생 금고형이었다. 이 특징이 백제거라는 거야. 그 다음에 도둑질한 자는 2배 배상하게 하고 귀양을 보냈다. 도둑질한 자. 고구려는 일책 12법이었잖아. 근데 백제가의 백제는 백제에서 도둑질한 자는 2배 배상하고 귀양을 보냈다. 이게 사례에 나온 표현 그대로야. 그래서 요게 나오면 백제 거라는 거, 백제의 특징이라는 거 자꾸 가라는 거야. 그래서 백 받은 관리를 두는 건 세금 도둑 2개에서 관리, 백 관리, 세금에서 3배, 금자에서 금고형, 도둑질한 자는 2배, 2개에서 2배 배상 귀양 보낸다. 이건 백제 거라는 것 연상하시라는 거야. 자, 반역하고 패전한 자, 그 다음에 사람을 죽이면은 그냥 사형이에요. 이건 일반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위에서 봤죠. 그래서 백제는 고구려와 비슷하게 이거 외에도 엄격한 형법이 적용되었다는 표현이 맞는 표현이라는 거. 백제도 아까 전에 상무적 기풍이라 그랬었죠. 고구려와 비슷하게. 자, 백제의 언어 풍속. 백제는 고구려에서 왔다 그랬었죠. 백제, 자, 왕족들이 고구려에서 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언어나 풍속들이 고구려와 비슷했다는 것, 상무적 기풍이라는 거. 신라사회에 대해서 보도록 하자. 신라사회에 대해서 자, 힘내자. 신라사회 여기도 중요하자. 자, 보자. 신라 하백회의 있죠. 하백회의 수장은 상대등. 하백회의 수장은 상대등이라 그랬죠. 하백회의는 만장일치라 그래서 하백회의 결정은 만장일치를 봐야지 결정할 수 있다. 그래서 씨족사회의 전통이라 그래. 만장일치제는 씨족사회의 전통이라 그래. 자, 우리 문중회의 한다 그러죠. 현재도 문중회의 하는데 문중 땅 팔아먹으려면 문중에는 땅이 있다 그러잖아. 예를 들어서 문중 땅을 팔아먹으려면 전체적으로 다 동의를 해줘야 돼. 다 사인 받아야 돼. 이게 만장일치제거든. 한 명이라도 사인 안 해주면 이 땅 못 팔아먹어. 이게 만장일치제죠. 그래서 씨족사회, 문중이 하나의 씨족이잖아요. 그래서 씨족사회 전통이 말 그대로 만장일치제라는 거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집단의 부정을 방지한다. 자, 집단의 부정, 만장일치제도 자체가 집단 부정을 방지하는 거예요. 왜냐면 5명이 있다 그래, 6명이 있다 그러자 해서 5대 1이야. 5대 1. 투표를 했는데 5대 1이야. 근데 5가 부정을 저지르는 숫자고 한 명이 진짜야, 정의야, 바른 사람이야. 근데 이 한 사람이 반대를 했기 때문에 만장일치이기 때문에 요거는 정책을, 그 집단, 그 정책을 나갈 수가 없단 말이야. 5가 지 마음대로 할 수 없단 말이지. 5명이 한 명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어 해서 집단의 부정을 방지하는 거, 이건 말 그대로 만장일치 제도에서 비롯되는 거겠지.
오케이, 이해하시겠죠? 자, 넘어가고. 화백회의에서 국왕을 폐위시킨 적도 있다 해서 진지하게 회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진지왕을 폐위시켰어. 왕을 폐위할 때는 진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진지왕을 폐위시킨 적도 있어요. 그래서 화백회의에서 국왕을 폐위시킨 적도 있다. 이 국왕은 진지왕이라는 거. 그래서 그리고 또 새 왕을 폐위시켰으니까 새 왕을 추대할 때도 영향력을 행사했겠죠. 그래서 맞는 표현으로 봐달라는 것. 왜냐? 귀족회의잖아. 귀족회의에서 새 왕을 추대할 때도 굉장한 영향력을 발휘했다는 거. 자, 화랑도는 알잖아. 신라 화랑도는 잘 아시겠고, 화랑도를 공인한 사람 누구? 자, 화랑도를 공인했던 건 진흥왕 때 화랑도를 공인했다 그래요. 진흥왕 때 화랑도를 공인했다. 근데 원조 화랑은 원화라는 거. 원조, 진짜 원조 화랑은 원화인데, 자, 꽃화자잖아. 꽃화자에서 원래는 여성 중심이었다 그래요. 자, 여성 중심의 원화였는데 원조 화랑이다 해서 원조죠. 여자다, 여자. 화자는 여자 해서 원조 화랑은 여자였어요. 근데 여성 중심의 원화를 남성 중심으로 확대했다. 화랑도 쉬우니까 그건 금방 아실 거고, 화랑도 구성은 자, 화랑도 구성은 화자에서 화랑과 그 다음에 낭자에서 낭도, 화랑과 낭도로 구성되는데 말 그대로 장, 위 대가리들은 전부 다 진골 출신이라 그랬죠. 화랑이 짱인데, 자, 화랑이 짱을 맡고 있는데 대부분 진골 출신이고, 자, 나머지 낭도들은 육두품에서 평민까지 다 참여를 했다. 자, 귀족에서 평민 자제까지 구성이 되었다. 화랑도. 나머지 낭도들은 자, 평민 자제들이었겠죠. 자, 전체, 자, 그래서 귀족에서 평민 자제까지 구성이 됐으니까 모든 계급이 들어갔다 해서 계급 간의 갈등 조절을 완화했다는 표현을 맞는 표현으로 봐달라는 거. 화랑도 통일할 때 굉장히 힘을 많이 써줬죠. 화랑들이 앞에 나와서 화랑 관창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앞에 나가서 앞장서서 싸웠었죠. 근데 김유신도 화랑 출신이잖아. 통일 이후에는 그 기능이 약화됐다는 거. 왜? 싸움을 안 하잖아. 전쟁을 안 하잖아. 그래서 통일 후에는 자동적으로 그 기능이 약화될 수밖에 없겠죠. 화랑들이 유교 경전을 학습했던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임신서기석이라는 것, 진평왕 때. 요거는 금석문 공부할 때 같이 하셨었어요. 그래서 임신서기석 화랑들이 유교 경전을 학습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화랑의 세속고개, 자, 세속고개를 주고 우리 걸사표를 작성하신 원광법사에 대해서, 원광법사가 살고 있는 시대에 대해서 물어볼 수가 있단 말이지. 자, 세속고개 내용. 사군이충, 임금한테는 충성을 해라. 사친이요 해서 부모한테는 효도를 다해라. 교우이신, 친구 간에는 믿음으로 사겨라. 살생유태, 살생을 할 때는 가려서 해라. 임전무태, 싸움에서는 물러서지 말아라 해서 이러한 내용들의 사료를 주면서, 자, 이걸 작성했던 사람, 이 사료와 관련된 사람 업적에 대해서 물어보면 걸사표를 작성했잖아. 평평걸 사수에서 평평걸에서 걸사표 알죠? 걸사표는 자, 진평왕 때 원광이 작성했었어. 그래서 원광의 두 개 업적, 세속옥에 만든 거, 그 다음에 걸사표를 만들었다. 자, 한 단계 더 나가서 이 걸사표가 수나라한테 가지, 수나라한테 이 걸사표를 바쳤잖아요. 그래서 수나라가 이 걸사표를 보고 고구려에 쳐들어온다 그랬죠. 그래서 당시에 수나라 침입, 고구려는 자, 이 걸사표 때문에 수나라 침입을 받았다는 것까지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세속고개는 자, 유교, 불교, 도교, 윤리가 모두 다 포함됐다는 거죠. 충효 있잖아요. 충효는 말 그대로 자, 유교 사상이잖아. 그다음에 살생유택은 불교잖아. 그다음에 임전무퇴는 믿을 신자 이렇게 쭉 다 보시면은 도교 무위 자연 사상이나 이런 게 쭉 같이 포함됐다는 거, 도덕경에서 나왔던 거 다 포함됐다는 거에서 유불도, 유불선 상교가 다 포함됐다는 거에서 윤리가 복합됐다는 거 화랑도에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치원의 낙랑비 서문. 자, 최치원은 그래서 낙랑비 서문에서 유불선 상교의 현묘한 도를 화랑도라 이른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최치원은 낙랑비 서문, 최치원은 아까 진상령, 진성여왕 때 활동했던 육두품이라 그랬지 해서 이 사람이 낙랑비, 낙랑이란 화랑비, 화랑의 섬비에 대한 서문을 썼는데 유불선 상교의 현묘한 도를 화랑도라 이른다 이렇게 말했다 그래요. 이해하시겠지? 넘어가고. 자, 통일신라시대 세하에도 보겠어. 통일신라. 통일신라 때 보면은 자, 삼국시대에는 전쟁을 계속 치르고 있었잖아. 정복전쟁을 계속 치르고 있었어. 해서 삼국시대는 전쟁 노비가 많았어. 그런데 자, 통일 후에는 전쟁이 다 끝났잖아. 그래서 전쟁 노비가 점차 소멸한다. 그래서 이 표현 맞는 표현으로 보시고, 삼국이 자, 통일을 했잖아. 그러면 모든 민족이 다 공통적으로 참여를 해야 되잖아. 그래서 좋은 말로 공통적인 자, 혈연적 동질적 문화가 발달했다. 그 다음에 구서당에다 말 그대로 고구려 백제인도 포함시켜줬기 때문에 민족융합 정책을 썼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소경제도. 오소경제도는